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사찬송하기를 멘델스존의 곡을 가지고 같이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악보를 볼까요? 높은 음자리표, 그 다음에 바장조, 시 플랫이죠? 시에 플랫이 들어가는 바장조, 파가 으뜸입니다. 음, 보시면은 자, 해볼만 할 수 있겠죠? 예. 지금 정도 수준이면은 이제 어, 쉽게 하셔야 됩니다. 악보를 처음에 초견을 보고 꼭 따라오셔야 돼요. 같이 해볼까요? 자, 어떻습니까? 아, 이거 아는 곡인데? 라고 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맞춰볼게요. 천사찬송하기를. 자, 그렇습니다. 이제 악보가 어느 정도 보이시죠? 네. 시 플랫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다시 준비.
네, 좀 더 소리를 어, 얇고 길게 멀리 뽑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좀 전에 커피를 마셨더니 계속 침이 고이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우리 천사찬송하기를 멘델스존 곡입니다. 준비 다시 한번 불어볼게요.
네, 저희 같이 연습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은 다섯 번 이상 연습시키기 위해서 제가 같이 따라 불러주는 거예요. 음, 선생님이 어, 연습하세요 라고 하면은 열 번 연습하고 스무 번 연습해야 되는데, 어, 혼자 연습하면 어, 재미없어, 아우 힘들어, 세워라 내워라 도, 파, 파, 미, 파, 도, 파, 파, 미, 도. 어, 이거 어느 템포를 어떻게 맞춰야 돼? 선생님이 계속 반주해 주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느리게도 할 수 있고 빠르게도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템포를 쫓아갈 수 있는 실력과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또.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같이 한번 불어볼게요. 준비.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죠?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번 하고 연습 마칠게요. 선생님은 다섯 번, 여섯 번 하지만 여러분들은 계속 리바이벌해서 열 번은 기본으로 하루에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 나는 오늘 시간이 많이 나니까 이것만 어, 막 일 강의부터 끝까지 다 들어야지. 음, 뭐 그것도 꼭 나쁜 건 아니지만 그 단계별로 수업을 들으셔야 돼요. 그냥 아, 난 다 아니까 어, 다 알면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고 그렇지만 이제 어, 나는 오늘 호흡을 운지를 어, 그래서 오늘 어떤 게 어려운 곡이지, 어떤 게 쉬운 곡이지 하고 찾아가면서 막 연습하는 것도 네, 그렇습니다. 개인 레슨을 하고 학원에서 이제 아이들이 오면은 거기 다 날짜별로 거의 체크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 체크에 대한 또 레슨 카드도 있어서 거기 막 거기에 맞춰서 진도가 나가는데, 어, 이게 동영상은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저번에 십이 강 들었는데 어, 이번에 이십 강 들어야지. 어, 나 오늘 사십 강 들어야지. 어, 다 들었다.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연습은 꾸준히 쭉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저희 학원의 친구들이 지금 플룻을 배우던 친구들이 다들 안 하고 있어요. 아유, 내가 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게 시기적으로도 그런 것도 있고, 막 배우려고 하는 애들도 지금 못 배우고 참 그러네요. 그러나 집에서 연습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 드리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맞춰볼게요. 준비. 자, 어떻습니까? 이제 조금 이제, 어, 소리도 이제 잘 나고 악보도 눈에 잘 보이시죠? 그럼 다시 한번 맞춰볼게요. 소리 얇고 길게.
네, 천사찬송하기를 멘델스존 곡입니다. 네, 참 곡이 예쁘네요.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사찬송하기를 멘델스존 곡입니다. 네, 음, 여러분들 플루트 하면서 아, 굉장히 예쁜 소리, 고운, 고음의 예쁜 소리를 계속, 아, 나 어떻게 하면 고음을 더 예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소리를, 호흡을 길게 할 수 있을까? 입술을 어떻게 하면 소리를 예쁘게 뽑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음. 그런데 어, 음악을 처음 하는 친구들은 악보 보는 게 굉장히 큰 문제겠죠. 어, 나는 다장조 그리고 샵 하나, 플랫 하나까지는 하겠는데 그 다음 막 샵이 여러 가지 붙은 거는, 그리고 임시표 붙은 건 그래도 그때그때 거기다 형광펜을 칠해가지고 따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막 자주 나오고 막 그런 것들은 힘들겠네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많은 곡을 많이 연습을 해봐야 돼요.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번 하고 연습 마칠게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